지금까지 서울의 소리가 뭘 했다는 거에 대해서 뭘 보도했다는 거에 대해서 보수 언론도 거의 반응하지 않았습니다.
음.
그렇죠.
쓰더라도 조그맣게 쓰고 조선일보 같은 경우에 아예 안 썼어요.
그렇죠.
그냥 무시하고 있었는데 오늘 이 건은 굉장히 크게 썼습니다. 특히 조선일보 같은 경우에는 뭐 하는 거냐 도대체.
<laughs> 아, 이거 진심이야, 근데.
<laughs>
네.
너무 답답하거든.
네, 조선일보 표현으로 왜 대통령실 사람들은 좌파 유튜버한테 계속 왜, 왜 이걸
음. <laughs> 왜 그러는 거야, 도대체.
네 번 당했다.
그러니까
제목이
<laughs>
예.
너네 뭐야? 두 번 당해야지. 네 번 당하면 돼? 두 번 당했어.
잘, 어.
알아먹어야지. 이 소리죠.
좌파 유튜버한테 좌파인가? 저는 뭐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어쨌든 좌파 유튜버한테 왜 매번 이러는 것이냐 뭐 이런 투로 막 쓰고 이게 한동훈 대표 입장에서는 지금 안 그래도 무시를 당하고 있는 상황에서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은 어떤 측면에서는 그걸 활용이라고 해야 될지 반격이라고 해야 될지 좋다고 해야 될지 아니면 자기의 억울함을 뭐 강변하기에 적절하다고 해야 될지 자기가 억울할 만한 소재 드러난 거지 않습니까?
맞아요. 네. 음. 음. 음.
내가 공격받았다는 거지 않습니까?
그렇습니다. 네네.